안녕하세요, 찐마입니다. 오늘 이렇게 목대로 쭉 자라고 웃자라는 애들 웃자라지 말고 또 자구를 내줘라고 오늘 작업을 한번 해주려고요. 얘는 고스트인데 제가 빨간 포트 세 개 갖다가 합식해서 키웠어요. 오늘 이렇게 지금 잎을 두 개나 세 개 정도 따주고 생장점을 똑 집어줘요. 이렇게 음, 확실히 집어줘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하나만 나온답니다. 이렇게 지금 집어주면 웃자라지가 않아요. 이 도구가 음, 코노피튬 탈피할 때 이렇게 참 좋고, 이게 생장점 제거할 때 굉장히 좋네요. 얘는 지금 천 원 주고 사온 도구예요. 근데 저도 이 도구 찾다가 없으면 손으로 하기도 해요. 손으로 순집기 하기도 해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생장점을 확실히 딱 집어줘야만 음, 여러 개가 나와요. 그렇지 않으면 하나가 나올 수가 있답니다. 생장점을 제대로 안 집어주면은. 이렇게 지금 해놓으면 웃자라지 않아서 좋고, 또 봄에는 또 자구를 잘 내줘요. 어, 베란다 다육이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햇빛이 많이 안 들어서 어, 따뜻하진 않지만 그래도 온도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얘네들이 자구를 잘 내주더라고요. 예, 지금 얘도 해줍니다. 음. 이 도구로 하면은 어, 애들이 상처 많이 안 받고 좋더라고요. 손으로 하면 어, 많이 상처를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고 또 여기 두 개 하고, 여기를 생장점을 똑 잡고 뚝, 예, 이렇게 뚝 소리가 나요. 생장점이. 음, 이렇게 해줘요. 어, 예, 고스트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삼천 원 주고 이렇게 사오잖아요. 근데 잎꽂이를 하려면은 얼마나 키워야 돼요. 그러니까 그냥 사다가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좋아요. 얘는 호피복랑이라고 데려왔는데 호피복랑이 조금 있긴 있네. 호피복랑 데려다가 이렇게 했는데 얘가 자리 잡았나 봐요. 이렇게 자구를 내주는 거 보니까. 얘도 지금 적은 애들만 해줄게요. 얘네 복랑이들은 쌍떡잎 식물이어 가지고 이렇게 두 개 잎이 나오잖아요. 두 잎을 제거하면 네 잎이 나와요. 음, 이렇게 지금 제거를 해줘 봅니다. 여기 호피복랑도.
얘는 오팔금인데 오팔금 어린 거는 가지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. 저절로. 근데 얘는 안 나오고 이렇게 외로이 크네요. 한 몇 년 컸는데. 그래서 얘도 오늘 작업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목대 있는 애들 어, 적심하면 자국이 남아서 미워요. 그래서 이렇게 어, 순집기를 한번 해봅니다. 봄에 이제 어, 자구를 <laughs> 어, 내주라고. 여기서 어, 생장점을 확실히 예, 이런 식으로 자국이 안 남아서 좋아요. 이렇게 해주면 얘네들이 어, 얼마 전에 얘네들 물을 줬더니 아주 땅땅해요. <laughs> 음, 이 집게로 안 되면 손으로 잡아서 흔들어 가지고 양쪽으로 흔들어요. 한번 좌우로 흔들면 뚝 떨어진답니다. 여기서 이제 생장점을 잡고 또 이렇게 이렇게 쏙 빠져야 돼요. 이렇게 하면 <laughs> 이제 오팔금들 해줬고, 이건 로스코프, 얘도 에오니엄속 다육인데 여름에는 정말 꼬질꼬질하고 있어가지고 얘가 정말 다육이 노릇을 할라나 했는데 이렇게 이제 겨울 되니까 이렇게 얘가 살아났네요. 그래서 얘는 잎이 얘 큰 거 야 하나고 적은 거 작은 거라서 얘만 해줘 볼게요. 이 잎만 로스코프도 이거 잡고 여기를 또 예, 이런 식으로 해봅니다. 음. 네, 얘는 더 해줄게요. 얘는 더 해줘도 어, 괜찮아요. 그리고 얘는 후레뉴도 해줬어요. 며칠 전에. 후레뉴도 작년에 두 두가 이렇게 어, 됐는데 얘가 하나 죽었어요. 그래서 얘는, 얘 하나만 해줬어요. 라일락도 며칠 전에 해줬답니다. 라일락도 자꾸 안 내주잖아요. 그리고 수연도 어, 해줬고, 여기는 도미인인데 여기 미인 종류들도 정말 자구를 안 내줘요. 그래서 도미인도 이렇게 작업을 해줬네요. 여우에는 우리 지금 새가 공략해 갖고 어, 이렇게 지금 먹었어요. 도미인도 이렇게 해줬고, 이제 예, 이렇게 해줬네요. 이렇게 이제 봄에 또 이쁜 모습을 보여줄게요. 예, 홍매화도 해줬어요. 백봉도 찐맘이었습니다.